안녕하세요. 미술심리상담사로 활동하고 있고 이번에 마포대학교에서 매체를 통한 골든칼라 찾기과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될 이현미입니다. 미술이라 하면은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걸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요. 내가 눈으로 보는 것들 그리고 만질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뵙게 될 거고요. 첫 번째로 강의는 홀씨가 되어 다시 한번 강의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내 마음속의 보석 찾기, 세 번째 너의 이름은 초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될 텐데 각마다 두 가지씩의 매체를 통해서 여러분과 같이 만나뵙게 될 거고요. 미술의 매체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어제의 상한 감정의 나와 나의 색깔, 그리고 오늘의 나의 건강한 색깔, 그리고 미래에 내가 기대고 싶은 색깔, 바라보고 싶은 색깔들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